네, 오늘은 여러분들 음, 낮은 자의 모습으로라는 말씀을 갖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여러분, 어, 천국은 이 땅에 존재할까요? 아니면 존재하지 않을까요? 각자 속으로 O와 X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자, 마음속으로 대답하셨나요? 네, 정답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천국 또한 이 땅에 임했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은요, 이 땅에 존재합니다. 그러나 이미 임한 천국이 있고요. 그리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천국이 있습니다. 이렇듯 이미와 아직 상태 가운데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는 사명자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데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 세상과 어떻게 다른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십팔 장은 어, 전에도 설교를 한 적이 있는데요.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으로 이는 예수님께서 천국의 왕으로 즉위하시면 누가 그 밑에서 왕의 통치권을 집행하게 되냐, 예수님 다음으로 큰 자가 누구냐는 질문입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은 의외의 대답을 하시는데요.
본문 삼 절과 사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이전 시대와 그 당시만 해도요, 어린이는 여자들과 함께 그 집의 가장의 재산 목록, 그 재산 목록에 들어갔을 뿐 결코 사람으로 대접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형상이 있음을 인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아이를 통해서 어른들을 교육시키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의 가장 큰 특성이 무엇일까요? 어린아이는 어른의 돌봄 없이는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게 어른, 특히 부모를 의지하고 부모의 말을 따르고 부모에게 모든 것을 맡깁니다. 여기서 아이의 마음, 아이의 겸손이란 그가 본질상 연약하여서요, 혼자 힘으로 살 수 없고 부모의 품 안에서만이 평안을 누릴 수 있듯이요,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그분의 보호 아래에서만 살고자 하는 그런 겸손함인 것입니다. 이는 어, 자신에 대해서 지나치게 과대평가하거나 자기를 비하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상태를요, 부끄럼 없이 솔직하게 드러내는 그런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또 다른 사람에 대한 의심이나 계산이 결코 존재하지 않는 그런 순수성을 지니고 있는 것이며, 또 온전한 신뢰와 믿음을 갖는 것으로서 어린아이는 천국 시민의 모델로서 그 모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들의 순, 어, 순진무구한 특성이 바로 천국 시민의 자격이 되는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우리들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러 받으면서 우리 자신을 낮추는 존재가 되어야 함으려 말씀하고 계시는 것인데요. 이처럼 자신을 낮추면 큰 자가 된다는 역설적인 가르침은 천국의 질서에 대한 가르침의 기준이 되고요. 또 통치하기보다는 통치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천국에서 어떤 자? 큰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돌이켜를 보면요, 우리가 어린아이같이 되지, 되기 위한 조건으로서 선행되어야 할 행동인 것입니다.
너희가 돌이켜. 자, 따라서 돌이키지 않으면 어른은 결코 어린아이와 같은 특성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여기서 돌이켜에 해당하는 헬라어 스트라파페트는, 그러니까 스트라페테는 스스로 돌이키다라는 뜻이며 순간적이고 결정적인 방향 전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은요, 잠깐의 마음가짐과 행동의 변화를 말하는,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만을 마음에 품고요, 하나님의 형상으로의 회복을 위한 마음의 변화로서, 즉 회개를 통한 거듭남의 전인적인 변화를 가리킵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는 가르침에 이어서 작은 자를 영접하는 것이야말로 천국의 왕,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가르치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다고 하심으로 어린아이가 왕의 권세와 영광을 가진 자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린아이를 실족해 하는 자는 차라리 연자 맷돌을 목에 달고 깊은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고 하십니다. 이는 로마 시대에 있었던 처형법으로요, 시신조차 수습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잔인한 형벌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은요, 어린아이를 실족해 하지 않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며 또 천국은 자신을 낮추고 또 서로 낮은 자를 예수님 대하듯 섬기는 자가 큰 자로 인정받을 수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천국의 질서와 반대되는 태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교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수님은 약한 자를 실족하게 하는 교만한 자에게는 화가 있다고 경고하십니다. 주님은 손이나 발이나 눈이 자신을 범죄하게 하거든 어떻게 하라? 찍어 내어버리고 뽑아버리라고까지 말씀을 하시는데요. 어, 팔 절 구 절 만일 내 손이나 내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젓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죄의 원인과 동기와 그 근원은 악한 생각이 나오는 곳, 즉 마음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찍어버리라고 하는 이 경고의 말씀은 악한 생각, 죄의 유혹이 도사리고 있는 마음, 마음의 썩은 생각을 잘라내야 한다라는 말씀이며, 또 이는요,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무자비함으로써 사람들로 하여금 성결한 삶을 살게 하시려는 의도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자비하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에 대해서 무자비함으로 성결한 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만큼 죄를 멀리하라는 주님의 강한 경고이며, 죄를 범했다면 어떻게 하라? 회개의 자리로 돌아가 죄의 싹을 잘라버리고 다시 돌이키라는 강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교만한 행동을 하거나 교만한 눈으로 사람을 보는 자는 절대로 천국 백성이 되지 못할 뿐더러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떤 공동체든요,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을 높이려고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자기 뜻대로 움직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실제로 권세를 잡거나 높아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경고를 명심하고 결코 그런 자들을 부러워하거나 따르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통치를 세상에 드러내는 공동체로서요, 갖춰야 할 첫 번째 덕목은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것이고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높이시고 그 영광을 드러내는 자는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 질서를 세상에 나타, 나타내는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은요, 어, 돈과 명예를 통해 남들보다 높아지는 것에 가치를 부여합니다. 그러나 천국에서는요, 스스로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섬기는 것이 최고의 가치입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삶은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신 그런 천국의 가치를 따르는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자와 어린아이 등 세상에서 소외된 작은 자들에게 특별한 사랑을 보여주셨는데요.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냐고 묻는 제자들이 그 제자들의 질문에 어린 아이들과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어린 아이들처럼 자신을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는 큰 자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자, 제자들은 자신들처럼 예수님을 가까이 따르는 사람이 천국에서 크다는 말씀을 듣고 싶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이 무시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말씀하심으로 세상의 질서와 천국의 질서는 그 원리가 다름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는 우리가요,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살지 않고 있으면서 그 믿음이 있는 자, 믿음이 있는 자로서 살아가는 것, 천국 백성인 것으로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섬김을 받으려는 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가 큰 자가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또 스승으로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섬기는 본을 또 보여주셨고, 또한 죽음의 자리까지 낮아지심으로요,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또한 어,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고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서 스스로 자신을 낮춤으로 많은 사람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 영광의 자리에 앉히신 하나님이 세상에서 낮아지고 섬기는 자를요 높이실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누가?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높아지기 위해 낮아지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낮아진다면 사람이 아니라요, 누가? 하나님이 높여주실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린 아이처럼 작은 자를 예수님처럼 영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큰 자가 아니라 작고 힘없고 소외된 자를 당신과 동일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작은 자에 한 것이 곧 당신께 한 것이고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당신께 하지 않은 것이라고 여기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하시고, 사십오 절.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 자, 마지막 심판 때에 예수님은 사람들이 지극히 작은 자를 어떻게 대했는가를 보고 우리들의 행위를 판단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돈과 명예, 권세가 있는 부자들을 환영하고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은 무시하고 외면합니다. 심지어 세상이 아닌 교회 안에서도 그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책망하면서 야고보 사도는요, 야고보서 이 장 사 절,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라고 하면서 그러한 행위는 하나님 앞에 범죄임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어린아이 같은 자들을 실족시키는 자는 차라리 연자 맷돌을 목에 매달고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낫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이는 그러한 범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범죄하게 하는 손과 발, 눈을 제거해버리라고 버리, 어, 제거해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작은 자를 실족시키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린아이와 같은 자로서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할 뿐만 아니라 지극히 작은 자들을 주님 대하듯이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가난하고 소외당한, 어, 소외당한 이웃의 그런 모습으로 우리와 가까이 계심을 깨닫고 주님을 섬기는 심정으로요, 작은 자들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날마다 선택의 자리에 서는데요. 내가 스스로 높은 자로 살아갈 것인지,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로서 낮아지는 삶을 살아갈 것인지, 지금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로 낮아지는 삶을 선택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들로서 또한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 질서를 따라 진정한 낮아짐과 섬김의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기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낮아지고 또 낮아지고 계속해서 낮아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주님보다 높아지지 않게 하시고 작은 자 한 사람을 주님을 대하듯 섬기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자녀됨으로 죄의 자리에 서지 않게 하시고 다른 영혼을 실족케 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사람을 섬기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심과 같이 우리도 내 가족과 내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섬기게 하옵소서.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오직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주님의 합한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그 제자됨의 삶을 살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